일단 맵으로 가서 아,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 엉클 한태가 거구요 엉클 형지아왜 이렇게 걸어 뛰면 안 되나? 음 이제 좀뛸수있고나 어, 영감 이런 아버시 씨. 콜라 차버리네. 쭈욱, 씨. 쭈 You gonna take the old man into town? You take us too? Well, what you got planned? Nothing. find something for y'all to do. We always do. We're bored out of our minds. They cooped up here for two weeks now. Herring's about ready to murder Grimshaw. You can Miss Grimshaw <laughs> spare you? Uh, can Miss Grimshaw spare you? What's happening to you, Arthur? Three young, healthy men want you to take them. robin. You're worried about house chores. Let's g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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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ere are> you? <laughs> 지금 도시로 가는 건가 그러면? 어, 여기 맵 노란색 초크 저걸 그대로 따라가면 될것 같은데. 오. 미소 꺾고 음 mm -hmm. 뭐야 저 마차는 뭐야 총쏠수 없나? 뭐? 에이 필요없어요? 남을 도와줄 필요 없지 우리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씨 이 더딘 배를 11주 뭐야 오이 오? 어? 뭐야 <laughs> 와 이거 뭐이가 없는데 아뭐 했다고 죽어 이 정도쯤이야. 말이 견뎌내야지. 여기서 공기점 도망가죠 야안 도와줘 우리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결국에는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 저 어떤 새끼야 진짜 바빠 죽겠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하라 때리면 안 되나? 그럼 뭐줄 건데? 말이 없어, 말이. 뭐지지? 저건가? 아, 일단 타야 돼? 어, 저기 있는데, 눈앞에? 이걸 하고 뭐야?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스포츠카 아니고 그냥 일반이네 일반. 자 한번 쓰담아주고 좋아져. 그리고 가자. 할수 있네? 야 빨리 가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세단 은 한... SUV는 아니지만 세단.. 정도? 그 하나 물고 간다 됐다 자 올라타서 다시 가던 길 갑시다 아 이게 좀 분기점이 있나보다 나름 이 병신같이 지 차, 지 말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냐 여기서 놓치면 여자때문이지 up t 노인.. r e She w 총 하나 꺼내줄까 일주일에 서 미스쳐 다 right. like 자, 내 총을 좀꺼내 볼까? Oh. 여기 있나? 없는데. 남자 주먹이면 되지 음 머리 자르러 가는 건가 저거 난뭐 해야 돼 씨원 시원. 둘시절귀엽기는씨 a r no. 기생충들이 모셨고요얘인가 야, 갈건 가지 않 안가 이즈 음, 플 없는데 여기가 커피 조.. 커피숍있 Well. Here's to your good health, my sir. <laughs> it's a funny world. It's time to well, wow. I picture myself being married to an heir. 어, 화면더늘었네 어. 채팅 부탁, 채팅 활발해 주실 수있겠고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또일 h 네시 k at 다 h e h o 되겠네 맞 h 총이 어 e r e p i c k i n 하 up s 해결이 되잖아 나와 뭐야 이기는 <laughs> 그래 총알하면 다 해결이 되지 칼도 꺼내놨어 그래 이런 위험은 필요하다니까 뭐야 일 날뻔 했다 뭐 여기도 뭐 들어가야 되나? 아 이런 데도 호텔이야? 여기 문 열면 되지 일단 주먹 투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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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중인건가 오케이 다시 총 들고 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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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냐 뭐야 뭐야 아야 뭐야 이렇게 쉽다고 야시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게 야 멍들었어 얼마나 때렸으면 여기 먼저 나가라 야 시가 생긴거는 그냥 시골 청년인데? 그냥 아저씨, 동네 아저씨인데? 돈이 많이 생기지 않았는데? 옛날에 저런게 먹어줬나보다 나가야겠다 음 나 마을의 히어로가 되고 싶진 않거든. 존나 나쁘게살아야 돼. 누구지? 집에 What's 친구도 that's 없는데 that's 개소리야, 너 진짜. 맨날 맞대 씨. <laughs> 죽여야 되겠는데. 자 말이 아니지 주먹이지 그냥 어디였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laughs> 아니 이 셉치는 것도 되냐 어디 갔냐 이 개새끼 이거 알아 너좀 조용히 있어 줄 필요가 있겠어 가 따그라따그라 시비 꺼져 이 중신아 어딨노 아, 근데. 아! 오, 뭐야. 어신신답게 못하겠는데 미안한데 물어봐, 야지 일단 그, 그래, 래이새끼야나 친구 하나도 없는데 이새끼야 이제, 이 니가 어, 자꾸 헛소리하니까 지금 잠깐만 간단하게 바이 자이치엔 <laughs> 뭐야 이건 아니 뭐 불명예스러우면 안 되나? 자 갑시다 다음 뭘 해야 돼? 해결을 했는데 아 이쪽으로 가야 돼? 발렌타인으로 가네요. 잡혀 찍어 놓고 음~ 안장이 필요하구나. 그러면 이제 장비나 이런 거다 넣을 수 있으니까 샤라나 뭔데 저거 나우자고 들리는 건가? 아, 여기다 소리 듣자. 잘 있어라 인마 애초에 범죄 아닌가? 빨아봐 빨아봐 오오 뭐야 지랄하네. 쳐맞을라고. 맞는국 맞상대하는 국 뭐야 저거야? <laughs> 나 때리고. 어 뭐야? 총 쏘는 거야? 왜발 나한테 지랄이야? 이개미아 어, 어. 아, 씨발. 아, 존나 아파. 어, 왜이 새끼 이 새끼. 아, 아, 아. 씨발. 아, 아. 계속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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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씨. 뒤져, 뒤져. 아 어, 아. 빵야! 음. 어디 갔냐? 어디 갔노? 개새끼야, 일로 와. 빵야! 원퍼맨인데? 수면제. 어, 세 분이시네요. 어, 채팅하고 싶으시면 만들어주셔도 되고, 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안 돼! 뭐야, 이거, 씨발. 뭐, 개새끼야. 개새끼야. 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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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저, 디저 시월 수면제 어딨어, 어디 있어 어디 저거? 야 일로 와 일로 와 개새끼야 일로 와 수면제 아아오 존나 쎄헤비웨이트인데됐다다 대가리 깨지겠다 오시월 와. 졸랐어요야뒤졌스 이새기야 으차! 어? 어? 씨발 어? 한 대! 아. 어. 내가 씨봐 나이키다 나이키 죽전 나이키라 개새끼야 어, 어 뭐야 이거 어? 으! 으! 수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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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이 어어? 어? 어? 뭐, 뭐야 뭐야 씨발 패드리포서 디뒤졌이 개새끼야 아, 어, 어, 어. 어이 야, 뭐야, 뭐야. 뒤지겠는데? 죽어. 죽어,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죽어. 좀 꺼져, 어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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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대! 아, 뭐야, 존나 쎄. 아, 수면제, 수면제, 수면제. 어우, 덩어리가 너무 커가지고. 수면제, 황천길 황천길, 아오 오, 큰일났다 자, 피해, 오, 거시기 진흙탕인데, 이제? 자 수면제, 수면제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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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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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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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야 내가 죽전 짱인데 개새끼야 근데 얘가 그런가보다 발렌타인 여기서 이 구역 짱인가보다 역시 킹서 어... <laughs> 누구야 뭐야? 뉴욕 안간 거야? 아 찰스 키구나. 유기판 만들어주는. 그리고 음. 블랙워터 가는 건가? 저 개새끼 때문에 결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씨, 역시 남자다운데? 상남자, 상남자. I'm um.